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내일은 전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 소식과 함께 기온도 내림세로 접어들겠는데요. 내일 수원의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수도권에 내리는 비는 오전부터 시작돼 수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는데요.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흐린 하늘에 비가 내리며 더위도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과 용인, 수원이 이십육 도, 안산과 오산, 평택과 화성, 안성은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잦아서 우산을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고요. 며칠 전 내린 비로 지반이 많이 약해져 있는 만큼 추가 피해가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